여기서 뭐 하세요?
나무 캐다가 쉬고 있어요. <laughs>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심심하니.
놀아드려요.
오. 하지마, 이 때끼아!
앉아요.
죽어, 죽어.
그만. 타임.
왜 깝쳐, 왜 깝쳐? 왜 깝쳐?
타임이라 했잖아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앉아요. 돌려줄게요.
돌려주세요. 슬퍼요.
그만하자니까.
감사합니다.
음식 세 개는 깽값이요. 재밌었죠?
재미없었죠? 이분은 누구예요?
엥. 몰라요. 이분 무서운데.
넌 또 뭐야? 그냥 죽어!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진짜 쏘지마. 아, 진짜 쏘지마. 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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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아, 죽이지마, 이 쉐이크야! 안 돼! <laughs> 죄송해요. 심심했어요. 다시는 안 그럴게요.
잘못 걸리신 듯.
돌려주세요. 아, 돌려달라고!
도박 보고 삼백 원 빵.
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?
홀짝들 중에 골라.
오케이.
내가 주사위 해줌 홀짝 골라.
홀 가자! 홀!
보고.
일, 이, 삼, 이십오 홀수입니다.
나이스!
구백 원 빵 go go.
오케이.
크크크크크크.
키키키키.
도박 멈춰.
야, 나무 육십 개 캐오면 만원.
줄게요.
오 알바.
손도끼.
어때 줄게.
네.
육십 개 껌이지.
나한테 알바를 시켜? 진짜 죽었어 진짜.
전기톱 줄게 고고.
네.
가자.
알바 고고고고고.
아, 총알 진짜 사야 되는데. 그래야 저 새끼 죽일 수 있는데. 아, 총알 없나 총알?
뭐지? 미친 건가?
아, 총알 없나 총알? 피가 없어요.
미친 거야? 아, 오케이.
아, 여긴 어디야? 아, 총알 없나 총알? 어? 뭐야 이거? 와, 나왔다. 총알. 너 진짜 죽었어. 이십오 발로 내가 쟤를 죽일 수 있을까? 어디 갔어요? 오, 루돌프. 뭐야? 어디 갔어요? 어, 여기 계시.
캐 빨리.
어디 있어요?
육십 개 모아.
뭐가 있어야 캐지, 때끼야.
아, 맞아, 기달.
어디 있어요? 많이 캤죠? 하느님, 지금 나에게 힘을 주시옵소서. 아, 저 새끼는 또 뭐야? 이게 너 피 없구나. 너 이게 마지막이야, 이 자식아.
죽어, 죽어.
가, 꺼져. 꺼져. 간다. 도망가. 도망가. <laughs> 꺼져, 개새끼야. 내가 알바를 왜 해, 이 새끼야. 꺼져, 도망가. 사우나에 숨어 있어. 사람 탓이야. <laughs> 어, 다행이다. <laughs> 나
복수 성공.